오늘 통독본문은 민숙이 9장과 10장입니다. 여러 이유로 6월절을 지키지 못한 사람들이 빠짐없이 6월절을 지킬 수 있도록 마련된 2월의 6월절에 대한 말씀으로 모든 행진 준비가 마칩니다. 2월 20일 드디어 하나님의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릅니다. 행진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때 소집과 출발을 위한 수단은 나팔이었고 출발과 멈춤, 길의 인도는 임재의 구름이었습니다. 민숙이 9장. 그들이 이집트에서 나온 지 2년째 되는 해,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신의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정해진 때에 6월절을 지키게 하여라. 이달 14일 해질 무렵, 곧 정해진 때에 그것을 지켜라. 그 모든 규례와 윤례를 따라서 그것을 지켜야 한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6월절을 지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그달 14일 해질 무렵에 처음으로 신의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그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했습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사람의 시체로 인해 부정해져서 그날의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게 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그날 모세와 아론에게 왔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시체로 인해 부정해졌습니다. 하지만 다른 이스라엘 자손들과 함께 정해진 때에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지 못하게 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모세가 그들에게 대답했습니다. 너희에 관해 여호와께서 어떻게 명령하시는지 알아볼 테니 기다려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여라. 너희나 너희 자손들 가운데 누구든 시체로 인해 부정해지거나 멀리 여행을 하고 있다고 할지라도 여호와께 6월절을 지키라. 그런 사람은 둘째 달 14일 해질 무렵에 그 날을 지키면 된다. 누룩 없는 빵과 쓴 나물과 함께 어린 양고기를 먹도록 하라. 아침까지 하나도 남겨서는 안 되고 뼈를 하나도 꺾어서는 안 된다. 모든 규례를 따라 6월절을 지키라. 부정하지도 않고 여행을 떠나지도 않았는데 유월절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자기 백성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다. 이는 그가 여호와의 예물을 정한 때에 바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런 사람은 자신의 죄를 짊어져야 한다. 너희 가운데 사는 이방 사람이 여호와를 위해 유월절을 지키고 싶어 하면 규례와 율례를 따라 그렇게 하게 하라. 이방 사람이나 내국 사람이나 규례는 동일하다. 성막을 세우던 날 구름이 성막 곧 막을 덮었습니다. 저녁부터 아침까지 구름이 성막 위에 불의 모습으로 있었습니다. 이 일이 계속됐습니다. 구름이 성막을 덮고 있었고 밤이 되면 불처럼 보였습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구름이 머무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을 쳤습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이스라엘 자손이 길을 떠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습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는 동안 그들은 진을 치고 머물렀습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 오랫동안 머무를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지시에 순종해 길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구름이 성막 위에 며칠만 머물 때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길을 떠났습니다. 때로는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만 머물러 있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아침에 구름이 떠오르면 길을 떠났습니다. 낮이든 밤이든 구름이 움직이면 그들은 길을 떠났습니다. 이틀이고 한 달이고 1년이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르면 이스라엘 자손은 지내 머무르고 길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구름이 떠오르면 그들은 길을 떠났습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은 진을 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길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 하신 여호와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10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은을 두드려서 나팔 두 개를 만들고 회중을 불러 모을 때와 진을 거두고 행군을 시작할 때 그것을 사용하여라 나팔을 둘다 불면 온 회중이 회막 입군 너에게로 모여야 한다 나팔을 하나만 불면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의 천부장들만 너에게로 모여야 한다 짧게 끊어서 부는 나팔 소리가 나면 동쪽 진영이 움직인다 두 번째로 짧게 끊어서 부는 나팔 소리가 나면 남쪽 진영이 움직인다 짧게 끊어서 부는 나팔 소리는 움직인다는 신호다. 회중을 모으기 위해서는 길게 나팔을 불어야지 짧게 끊어 불어서는 안 된다. 나팔은 제사장인 아론의 아들들이 불어야 한다. 이것은 너희와 너희 대대로 계속될 규례다. 너희가 너희 땅에서 너희를 공격하는 적과 싸울 때 나팔을 불어라. 그러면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기억될 것이며 너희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또한 너희가 즐거울 때와 너희의 정해진 절기와 매달 초하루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릴 때 나팔을 불어라. 그러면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할 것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2년째 되는 해 둘째 달 20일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 위에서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자손들이 신의 광야를 떠나 행선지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러다 구름이 바란 광야에 머물렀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명령대로 처음 길을 나섰습니다. 가장 먼저 유다 진영의 깃발이 그 소속된 부대들을 이끌고 나아갔습니다. 그들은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지휘했습니다. 이싸갈 지파의 부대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통솔했습니다. 스불론 지파의 부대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통솔했습니다. 성막이 거두어지자, 게르손 자손과 무라리 자손이 그것을 메고 길을 나섰습니다. 그 다음으로, 루벤 진영의 깃발이 그 소속된 부대들을 이끌고 나갔습니다. 그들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지휘했습니다. 시몬 지파의 부대는 수리삿대의 아들 술루미엘이 통솔했습니다. 갓지파의 부대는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통솔했습니다. 그러자 고하자손이 거룩한 물품들을 메고 길을 나섰습니다. 성막은 그들이 도착하기 전에 이미 세워져 있어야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에브라임 진영의 깃발이 그 소속된 부대들을 이끌고 나아갔습니다. 그들은 암미후스의 아들 엘리사마가 지휘했습니다. 무하세 지파의 부대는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통솔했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부대는 기두온이의 아들 아비단이 통솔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단진영의 깃발이 그 소속된 부대들을 이끌고 모든 진의 후위 부대로서 나아갔습니다. 그들은 암미삿떼의 아들 아히에셀이 지휘했습니다. 아셀 지파의 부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통솔했습니다. 납달리 지파의 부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통솔했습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부대별로 행진했습니다. 그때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루엘의 아들 호밥에게 모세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에게 주리라"라고 말씀하신 그 장소로 지금 떠나고 있습니다. "우리와 같이 갑시다. 우리가 당신을 잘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좋은 것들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나는 가지 않겠네. 나는 내 땅과 내 동족에게로 돌아가겠네. 그러자 모세가 말했습니다. 우리를 떠나지 마십시오. 당신은 우리가 어디에서 진을 쳐야 할지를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눈이 돼 주십시오. 당신이 우리와 같이 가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것을 무엇이든 당신과 나누겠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여호와의 산을 떠나 3일 길을 나아갔는데, 여호와의 언약괴가 쉴 곳을 찾아 3일 동안 그들 앞에서 진행했습니다. 낮에 그들이 진영을 절수하고 떠날 때, 여호와의 구름이 그들 위에 있었습니다. 언약괴가 길을 떠날 때마다 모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당신 앞에서 당신의 원수들이 흩어지고, 당신의 적들이 달아나게 하소서, 그리고 쉴 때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여 천만 이스라엘 사람에게로 돌아오소서 아멘